아, 여긴가요? 어디가 외통이죠? 아, 외통이네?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네, 11,000판이 넘네요. 10,000판이 넘네요. 아, 이거는 그 여러분들이 가장, 장기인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고수들, 뭐 하수들, 뭐 중수, 고수 할 거 없이 가장 좋아한다는 그 가운데 졸 주고 두는 장기. 그냥 뭐 공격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뭐 이기는 장기 말고 좀 화끈한 승부 장기. 자, 숨도 못 쉬게. 공격밖에 배운 게 없어. 막 그런 느낌으로. 네, 이건 못 참지 장기예요. 차장에. 사실 뭐 족보에도 없는 장기라서, 네, 포로 졸 때리고 막 이렇게, 예. 아, 여기서 궁을 내리는 거는 놀리는 건가? 가끔 이제 구단분들 장기 두시는 거 보면은, 아마추어 분들 장기 두시는 거 보면은 놀리나? 자, 지금 이거, 그러니까 이게 차대하겠다는 거거든요. 제가 이거 지키면 차대하겠다는 거예요. 살을 올려서 막아야죠. 약간 지금 궁을 지금 내리는 거는 약간 약 올리는 거야, 지금. 구단분들 계시죠? 우리 구단분들 지금 상대가 둔 수, 이제 궁을 내리는 거가 말이 됩니까? 아니, 우리 구단분들 여기 지금 궁 내리는 거 맞잖아요. 상대가 이거 한 칸 올려서 차대하려고, 졸 지킬 때 한 칸 올려서 차대 강요하려고 한 거잖아요. 야, 쿨한데? 야, 상대, 와, 뭐야? 줄 거 주고 두는 약간 고수 느낌이 나요. 그쵸? 뭔가 고수 느낌 나죠? 와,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 안 먹잖아요, 지금. 안 먹고 상도 주면서 형태를 갖춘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고수긴 고수다. 11,000판. 보통 일반 구단들이 두지 않는 행마를 두고 있어요, 지금. 지금 또. 와, 진짜, 네, 진짜 잘 참는다. A형인가? 야, 잘 참네. 마대는 못 참지. 이건 어쩔 수 없어. 마대 해야 돼. 자, 상 먼저 떠서 상대가 이제 공격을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공격을 들어오지 않을까.
돌아갔어요? 엄청 차분하다 진짜로. 보통은 거기서 찾기를 열만도 한데. 아, 못 참지 대 잘 참지예요? 지금 예. 남쪽에 못 참지 대 북쪽에 잘 참지. 와, 막으면 이긴단 마인드야? 지금 차대를 해서 또, 아, 차대하기 싫은데. 아이. 예, 참치 대결이요? <laughs> 아이, 너무 속상하다, 차대. 근데 너무, 네, 쓰리다. 차대는 항상 쓰려요. 자, 궁사다 타고요. 네, 차는 안 죽어요. 차는 네. 자, 점수는 어떻게 돼요? 지금 3.5점? 이렇게 수비하면 다 막힌단 말이야. 와, 상대가 이거 못 봤어요. 이렇게 했으면은 수비가 깔끔하게 다 되니까. 아, 여기 들어가면은 역전인데? 근데 참 이게 뭐야? 이게 역전 나오나? 야, 요거 먹으면은 지금 차가 여기 끼운 수가 있어서, 아, 꼭 공격을 할 필요가 없구나. 아, 안 들어가면 되는구나. 아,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아니, <laughs> 이건 마장 치면 뭐 있나요? 그냥 단순 실수인가요? 야, 내가 여기까지 본 건가? 아, 제가 언제 우외통입니다 이랬어요. 저 외통입니다 이랬지 언제 우외통입니다 이랬어요. 저는 그냥 외통입니다 이러지. <laughs> 자, 포를 먹고 들어갑니다.
다 먹고 다 먹고 끝낼 수도 있긴 한데 가봅시다. 야, 상 먹으려 그러지? 이거? 오케이, 눈치챘어. 자, 원위치. 잠깐만, 잠깐만. 시간이 없어. 거기다 던지면 상을 먹겠지. 이거! 1분 후에 제 모습을 보고 왔는데 제가 포장을 딱 치니까 딱 막히면서 아! 아, 봤는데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두면 안 되겠네요. <laughs> 그러면 안 되겠네. 아, 고! 와, 이거 진짜 기물이 몇 개 없으니까 수가 뭐 별거 없을 것 같죠? 장고를 하니까 두 가지, 세 가지 나오네. 요거, 야, 진짜 멋진 외통수긴 하다.
10초 남았습니다.
안 먹기도 그래. 왜냐면은 마장치거든. 마장치 안으로 못 들어와서 여기로 가야 될 때 외통이기 때문에 이거 안 먹으면 말이 안 돼. 내가 봤던 수는, 자, 여기로 가면은 마가 이렇게 오니까 밑으로 내릴 것까지 보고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 와, 야, 이거는 진짜 매드무비 같은 거 만들 때 넣었으면 좋겠다. 막 인트로 같은데. 이게 지금 무슨 수냐면 살을 닫아달라. 차장의 외통, 차장의 마장이니까 닫아달라는 노림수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야, 나 여기까지는 못 봤거든? 근데 진짜, 아, 이거까지는 못 봤어. 진짜 솔직히. 와. 안 돼, 안 돼. 이건 시간 써야 돼. 아, 이거는 못 참지. 이런 묘수 나오면 못 참지. 와, 이거 얼마 전에 슈퍼 외통수 영상 보셨나요? 그 급이야. 아, 그 정도 급은 아닌데 약간 스몰 슈퍼 외통수? 뭔 소리야? 스몰 슈퍼가 뭐야? 아, 진짜, 야, 이거 해설 디테일하게 할걸.
<laughs> 잠깐만. 야, 진짜 이 맛에 장기 두는구나. 야, 지가 두면서 감탄하면서, 하, 지가 장기 두면서 감탄하면서 난리 났어. 와. 와, 거기 수를 내네. 거기서 수가 나는구나. 와.
10초 남았습니다.
와. 야, 이게 외통이 있었어. 와. 아, 누구 저기 장기도사 있으시면 돌려보세요. 아까 그 부분. 있는 건지 아니면 한에서 실수한 건지. 야, 이거 너무 멋있다. 제가 얘기한 게 아까도 외통이었는데 나오기 전에 미리 말을 했어야지. 내가 이미 만들어 놓고 나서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나오기 전에 미리 말했어야지. 하, 일반인이라면 차를 먹겠지. 일반인이라면 차를 먹을 텐데. 와, 이렇게 하나? 네. 와, 이거는 일반적인 수가 좋네요. 마지막에는. 네. 마지막에는 일반적인 수가 좋네. 상 먹기 전으로 다시 돌아가. 아, 여긴가요? 네. 어디가 외통이죠? 아, 외통이네? 아, 진짜네? 아, 네, 진짜 외통이 있었네요. 아, 나. 네. 잘 두시네. 잘 보시네요. 맞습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와. 네. 자, 양기마 대 원악마. 제가 왕년에 또 양기마 고수분들 두는 거를 카피를 해놨어요. 머리에다가. 양기마 고수분들이 두는 그 행마, 그런 습관들, 수순들, 네, 한 십수년 전에 다 카피를 해놨어요. 이게 언젠가는 내가 장기 방송을 할 수도 있을 거고, 진짜 뭐 유튜브 방송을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혹시 몰라서 카피를 해놨어요. 근데 모든 포진을 다 잘 둬야 되니까. 멀리 봤어요, 멀리. 네, 저도 그거 봤어요. 어우, 똑같은 거, 이분 저랑 똑같은 거 보시네. 아, 저도 나 딱 그거 봤는데 딱 그거 보시네. 너무 신기합니다. 아, 저도 계속 야, 이거 때리면 수 안 나나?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양기마 고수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상대가 초반에 들어오면은 이거는 그냥 제 나름대로의 해석인데 뭔가 초반에 뭔가 치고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망설이지 말래. 근데 무조건 망설이지 말래요. 어차피 양기마가 마가 두 마리라서 뭐 그렇게까지 불리할 건 없다 이거지. 제가 지금 포를 한 마리 먹었지 않습니까? 양기마 분들은 근데 장기 두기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급수가 9단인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급수가 낮으신 분들, 특히 뭐 한 3단, 4단, 5단 이렇게 좀 낮으신 분들은 양기마 두실 때 너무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수읽기가 기본적으로 엄청 빡세거든. 형태 자체가 흔히 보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요. 네, 그거 둘 수밖에 없죠. 당연한 거예요. 자, 그 양기마분들 진짜 이렇게 여기까지 보실 수 있겠어요? 어렵다니까. 진짜 어려워요, 장기가. 저는 그래서 양기마를 추천하진 않습니다. 너무 어지러워. 장기 전체적으로 너무 빡세. 어렵죠? 여러분들 보시면서도 어렵죠? 이거 인공지능으로 오해한다니까. 양기마들 이렇게 두면은. 근데 저도 솔직히 상대가 이렇게 두면은 인공지능으로 의심하긴 해요. 상대가 막 양기마로 이런 식으로 두면은 너무 사기다, 양기마. 진짜 족보에도 없는 장기. 말을 그냥 먹고 없애. 사람의 단순한 머리로 생각하자면은 마포대 하면서 열면 깔끔한 것 같은데 만약 내가 인공지능이라면 이것도 이거 두지 말란 법이 없다니까, 이런 장기도. 그치, 보통은 포로 말을 먹고 찾길 열고 이 정도 수순이겠지, 대부분이. 네, 어지럽죠, 행마가. 수가 오늘 날이네요, 진짜. 오늘 진짜 뭔가 와 소리 나오네 진짜. 아, 지금 상대 또 실수했어. 지금 이거 보셨네. 마장인데. 이거 하면 공짜예요. 야, 이게 묘수다. 오늘 수가 장난 아닌데? 와, 지금부터는 저세상 장기다. 지금 이 세상 장기는 아니야, 확실히. 야, 이거 상대분 무슨 생각하실까?
자, 이게 이제 지금부터인데, 그럼 마대하러 올라오겠다. 올리면은 말을 이렇게 올리겠다. 아, 고! 어차피 한 번은 더 해야 되는 수라서. 야, 니네 집 좋다. 지금 포가 말하고 있죠. 어우, 니네 집 좋다. 따뜻하다, 밑에. 참자. 아, 참자. 아, 잘 참았다. 그치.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 아, 이게 진짜 너무 무섭다. 저수가 너무 아파. 상장, 양차의 상장.
10초 남았습니다.
상장하면 올라올 때 이게 진짜 너무 무서워. 한 수 벌고 장군 안 나오게 먹고 나면 다음 수에 외통이라서 이건 내가 끝내든 여기를 막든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야, 이거 되겠다. 상대 여기 도는 것까지 되겠다. 여기서 만약에 내가 공격을 하게 되면은 내가 지겠지. 공격을 하지 않는다면, 공격을 하지 않고 한수 수비에 투자를 한다면, 그러면 얘기는 달라지는 거지. 보고 있었기 때문에. 아까부터 계속 장구하던 게 공격 이것 때문인데 빠져야 되잖아. 그치? 이러면은 외통이 안 나오잖아. 앞장의 외통수를 차로 막더라도 외통수, 마장의 차장의 양수 겸장의 외통입니다. 내리더라도 외통입니다. 네, 그냥 외통입니다. <laughs> 아니. 외통입니다. <laughs> 야, 이런 거 한 수 두기까지 시간 몇 분을 투자해야 되는 거야. 막 뇌세포 터져가면서, 뇌세포가 아니고 참 막 실핏줄 터져가면서. 아, 포가 도망가면 살아는 있을 수 있지 않아요? 아, 포가 도망가면, 아, 이렇게 외통입니다. 내려가면은 외통이에요. 마장에. 아, 살을 열면, 아, 이렇게요? 아, 이렇게? 그것도 어쨌든 이렇게 장군하면은 밑으로 내려갈 때, 잠깐만요. 아, 네네네네. 그것도 이렇게 장군하면 마장의 외통이니까 차로 먹을 때 외통입니다. <laughs> 아, 자꾸 놀리니까 자꾸 의식하잖아. 아, 살을 막더라도 이게 이렇게 마장이잖아요. 마장에 못 들어가니까 이걸 이렇게 먹을 때 외통입니다. 그러네. 살을 그렇게 빼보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외통이고요. 여기서 이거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내려도 똑같습니다. 내려도 외통입니다.